룬은 어수, 돌발일격, 선수단 기념품, 끈사, 깨달음의 폭결입니다. 진짜 이 템트리대로 가잖아요. 진짜 케인이 말도 안 되게 세집니다. 나이스 잡았다. 아, hi. 이런 식으로 계속 설거지를 합니다. 바로 W로 마무리. 너무 좋죠? 비에고부터. 왜냐면 가정해야 되니까. 쟤를 잡겠는데? 케인한테 못 도망간다. 고르키야, 어떻게 도망갈래? 마나 없잖아 너. <laughs> Hi. 내가 배부르게 먹고 캐리할게, 그런 느낌? 오, 르블랑아. 아직 근데 안 맞아봤구나 니가 나한테. Nice. Wow. <laughs> 일 뭐냐? 성장 동력 끌어내고 삼 코어로 이제 어차피 세잖아. 케인 한번 재밌게 플레이 해보시면은.